정한결 원장의 건강플러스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뇌경색이나 뇌출혈의 전조 증상이라고 하면 얼굴이 한쪽으로 처진다든지 말이 어눌해진다든지 하는 대표적인 증상만 떠올리십니다. 물론 그것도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더 빠르고 더 먼저 나타나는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다리에서 나타나는 작은 이상들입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다리가 평소와 다르게 이상하게 느껴져도 나이가 있으니 그렇겠지, 요즘 피곤해서 그러나 보다 하고 넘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잠을 잘못 잤나 정도로만 생각하고 넘어가시죠. 그런데 이 변화는 단순한 피로나 나이살이 아니라 뇌가 보내는 첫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몸은 이미 조용히 위험을 알리고 있었던 겁니다. 뇌경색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긴장되시죠. 한 번 발생하면 생명을 위협할 뿐 아니라 살아남더라도 반신마비나 언어장애 같은 큰 후유증을 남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무서운 건 뇌경색이 어느 날 갑자기 벼락처럼 떨어지는 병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혈관이 서서히 좁아지고 혈류가 떨어지는 동안 몸은 여러 신호를 보내는데 그중 가장 먼저 드러나는 부위가 다리입니다. 왜냐하면 다리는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고 중력을 거슬러 피를 끌어올려야 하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혈액 공급이 조금만 불안정해져도 다리부터 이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발이 저리거나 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을 단순히 근력 부족이나 운동 부족 탓으로 돌리고 지나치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다리에서 나타나는 뇌경색의 일곱 가지 초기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신호만 잘 알고 계셔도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저는 내과 전문의로 이십 년 넘게 진료해왔고 유럽 심혈관 분야에서도 여러 환자를 만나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 가지 공통점을 확인했습니다. 거의 모든 뇌경색 환자들이 실제 발병 이전에 다리의 이상을 먼저 느꼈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났는데 한쪽 다리가 유난히 뻣뻣하고 힘이 없어 뒤뚱거리며 걸었던 경험, 혹은 평소 걷던 길에서 발끝이 턱 걸려 휘청한 경험. 대부분은 어젯밤에 잠을 잘못 잤나? 요즘 운동을 안 해서 그러나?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십니다. 병원에 오시는 분들도 똑같이 말씀하세요. 가족들도 운동 좀 해 하고 쉽게 넘기기 일수입니다. 하지만 다리가 먼저 반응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동맥은 길고 말초까지 산소와 영양을 전달해야 하기 때문에 혈류가 조금만 줄어도 바로 힘이 빠지고 감각이 둔해집니다. 실제로 독일과 네덜란드 연구에서도 참가자의 절반 이상이 뇌경색 전 다리 이상을 먼저 경험했다고 보고했습니다. 특히 일과성 허혈 발작의 경우 신호가 더 뚜렷합니다. 발병 며칠 전, 심지어 몇 시간 전부터도 다리는 작은 경고등을 계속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몸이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로 실려오신 뒤에서야 아, 그때가 신호였구나다 하고 후회하십니다. 여러분, 오래된 고층 건물을 떠올려 보시면 수압이 약해질 때 가장 먼저 문제가 생기는 층이 꼭대기층입니다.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다리부터 이상 신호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뇌혈관의 흐름이 막히면 전신 순환이 떨어지고 그 영향이 가장 먼저 다리 근육으로 전달됩니다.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에 힘이 빠지고 감각도 둔해지죠. 더 중요한 사실은 뇌의 구조입니다. 우리 뇌는 좌우가 교차해 몸을 조절합니다. 그래서 한쪽 뇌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반대편 다리에 먼저 이상 신호가 나타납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왼쪽 뇌는 오른쪽 팔다리를, 오른쪽 뇌는 왼쪽 팔다리를 담당합니다. 뇌에서 내려가는 신경이 중간에서 교차하기 때문에 왼쪽 뇌에 문제가 생기면 오른쪽 다리, 오른쪽 뇌가 손상되면 왼쪽 다리에 증상이 먼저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리는 단순히 걷기만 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걷기, 균형 잡기, 체중 지탱하기 같은 복잡한 기능을 동시에 수행하기 때문에 뇌 기능의 작은 변화도 금방 드러납니다. 그래서 얼굴보다 먼저 다리에 신호가 오는 이유가 바로 이 교차 신경 체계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다리는 뇌 건강의 조기 경보 장치라는 뜻이에요. 이와 관련해 제가 독일에서 진료하며 직접 경험했던 두 사례가 있습니다. 이름은 모두 가명으로 바꿨습니다. 첫 번째는 육십팔 세 남성 루카스 베른트라는 분이었습니다. 이분은 삼 주 전부터 오른쪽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반복됐지만 나이 탓으로 여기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어느 날 장을 보러 간 딸이 아버지의 이상한 걸음걸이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계산대 앞에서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뻔한 것입니다. 딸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는 걸 직감해 바로 병원으로 모시고 왔습니다. 검사 결과 왼쪽 뇌혈관이 약 칠십 퍼센트 막혀 있었고 발견만 조금 늦었어도 큰 뇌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 빠르게 치료를 시작해 약물 조절과 생활습관 교정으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칠십이 세 여성 마리안 호프만이라는 분은 너무 늦게 병원을 찾은 안타까운 사례였습니다. 일주일 전부터 왼쪽 다리가 저리고 힘이 빠지는 증상을 반복적으로 호소했지만 가족들은 나이가 들어 그런 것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운동 부족이라 여기고 오히려 더 걸으라고 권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식사를 준비하다 갑자기 쓰러졌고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오른쪽 뇌에 큰 경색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결국 왼쪽 반신마비가 남아 의존해야 하는 상황으로 이어졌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다리의 신호를 심각하게 받아들였다면 결과는 달라졌을 겁니다. 이 두 사례는 결코 예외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리가 보내는 신호는 우연이 아니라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가능성이 큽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뇌가 견딜 수 있는 시간이 생각보다 터무니없이 짧다는 것입니다. 뇌경색의 골든타임은 겨우 네 시간 남짓. 이 시간을 놓치면 수억 개의 뇌세포가 회복 불가능한 손상을 입게 됩니다. 특히 우리가 흔히 일과성 허혈 발작이라고 부르는 증상은 더 위험합니다. 뇌혈관이 잠깐 막혔다가 다시 뚫리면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경고 신호인데, 몇 분 동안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돌아오거나 감각이 둔해졌다가 회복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큰 뇌경색으로 이어지기 직전 단계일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오히려 이때가 가장 서둘러 병원에 가야 할 순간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다리에서 나타나는 뇌경색 신호 일곱 가지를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이 신호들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살아있는 경고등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이 중 한 가지라도 경험하셨다면 절대 그냥 지나치지 마셔야 합니다. 첫 번째 신호는 한쪽 다리의 갑작스러운 힘 빠짐입니다. 계단을 오르다 갑자기 한쪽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뻔한 경험, 혹은 의자에서 일어날 때 유독 한쪽 다리만 힘이 안 들어가는 경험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런 순간을 단순히 피곤하거나 운동 부족 탓으로 돌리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운동 부족으로 다리가 약해지면 보통 양쪽이 함께 힘이 빠지고 걸으면 걸을수록 점점 지쳐가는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반면 뇌 혈관에 문제가 있으면 특징적으로 한쪽 다리만 갑자기 뚝 힘이 빠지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쉬어도 금방 회복되지 않거나 반복된다면 단순 근육 약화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뇌에서 내려오는 운동 신호와 올라오는 감각 신호가 어긋날 때 흔히 나오는 전형적인 호소입니다. 걷다가 발이 엉뚱한 방향으로 가는 느낌, 장바구니를 들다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리는 경험 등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실제 이런 증상을 호소한 환자들을 검사하면 상당수에서 뇌혈관 협착이나 미세한 뇌경색이 확인됩니다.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치부하기에는 분명히 의학적 의미가 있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다리의 저림과 감각 이상입니다. 발바닥이 무뎌져 뜨겁고 차가운 것을 잘 구별하지 못하거나 촉감이 둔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맨발인데 양말을 신은 것 같다거나 발바닥에 솜을 깔고 걷는 느낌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중요한 건 이런 저림이 단순히 말초신경 문제와 다르다는 점입니다. 허리 디스크나 신경 눌림으로 생기는 저림은 보통 발끝에서 시작해 발목, 종아리로 서서히 퍼지는 양상이고, 허리를 숙이거나 오래 앉아 있으면 심해졌다가 자세를 바꾸면 완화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뇌혈관 문제로 오는 저림은 양상이 전혀 다릅니다. 특징적으로 한쪽 다리에 갑작스럽게 나타나고 자세와 상관없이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 자체는 멀쩡하지만 감각 신호를 처리하는 뇌의 감각 피질의 혈류가 부족해 뇌가 잘못 해석하는 것이죠. 뜨거운 물에 발을 담갔는데도 덜 뜨겁게 느껴지거나 울퉁불퉁한 바닥을 평평하게 느끼기도 합니다. 세 번째 신호는 다리를 질질 끄는 보행, 의학적으로는 족하수라고 부릅니다. 정상이라면 발목 근육이 발끝을 들어 올려 바닥에 걸리지 않도록 해줍니다. 하지만 뇌에서 내려오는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면 발목을 들어 올리는 힘이 약해져 발끝이 바닥에 끌리게 됩니다. 그 결과 걷는 소리가 달라지고 신발 앞부분이 유난히 빨리 닳는 특징이 나타납니다. 문제는 본인은 잘 모른다는 점입니다. 대신 가족들이 먼저 눈치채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아버지 걸음걸이가 이상하다거나 발을 자꾸 끄는 소리가 난다라는 식으로 작은 변화가 관찰되는 경우죠. 실제로 정한결원장 건강연구소에서 진료한 환자 한 분은 아내가 신발 앞창이 한쪽만 유난히 닳는 걸 보고 의심해 병원에 방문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작은 뇌경색이 확인되었고 조기 발견으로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자꾸 걸려 넘어지는 증상입니다. 평소 잘 다니던 길인데 문턱이나 계단에 자주 걸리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이는 단순히 문턱을 못 봐서가 아니라 뇌혈관 손상으로 고유 감각이 떨어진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고유 감각이란 쉽게 말하면 내 발이 지금 어디에 있고 어떤 자세인지 뇌가 인식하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길을 걸을 때 발을 일일이 내려다보지 않아도 걷는 것, 계단을 오를 때 눈으로 발끝을 확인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것도 이 기능 덕분입니다. 그러나 이 기능이 떨어지면 뇌가 발 위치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 작은 문턱에도 걸려 넘어지고 계단 높이를 잘못 짚어 휘청거리게 됩니다. 문제는 이런 낙상이 단순히 넘어짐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특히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경우 넘어짐은 엉덩이 골절, 척추 골절, 장기와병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물론 누구나 가끔 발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한 이유 없이 반복된다면 단순 노화가 아니라 뇌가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다는 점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다리 떨림과 원치 않는 움직임입니다. 쉽게 말하면 가만히 있으려고 해도 다리가 자꾸 달달 떨리거나 스스로 제어하기 어려운 움직임이 반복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물론 누구나 피곤하거나 긴장했을 때 잠깐 다리가 떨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는 금방 멈추고 쉬면 사라지죠. 반면 뇌혈관 문제로 나타나는 떨림은 양상이 다릅니다. 원하지 않아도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특정 상황과 상관없이 지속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뇌는 우리 몸의 지휘자 역할을 합니다. 다리를 움직여라, 멈춰라, 힘을 줘라 하는 신호를 내려보내야 하는데 뇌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이 신호가 불안정해집니다. 신호가 들쭉날쭉해지니 다리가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도 떨리거나 움찔거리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원치 않는 반복적 움직임이 나타난다면 단순히 나이나 관절 문제로만 볼 수 없습니다. 반드시 신경학적 검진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보행 불균형과 휘청거림입니다. 우리 뇌 뒤쪽에는 몸의 균형과 조화를 담당하는 기관이 자리합니다. 이곳으로 가는 혈류가 막히면 걷는 동작이 매끄럽지 못하고 중심을 잡지 못해 몸이 한쪽으로 기울거나 발이 꼬이듯 움직이게 됩니다. 특히 아침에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밤사이 혈압이 떨어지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줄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뇌경색 환자들이 아침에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로 오곤 합니다. 환자분들은 흔히 이렇게 표현합니다. 술도 안 마셨는데 비틀거린다. 바닥이 울렁거리는 것처럼 걸음이 삐끗거린다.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한 어지럼증 같지만 사실 뇌에서 균형을 잡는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기립성 저혈압이나 귀 문제로 생기는 어지럼증은 잠시 앉았다 일어나면 나아지지만 뇌혈류 이상으로 인한 휘청거림은 반복적이고 점점 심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걷기만 하면 몸이 한쪽으로 기우뚱하거나 중심을 못 잡는다면 반드시 뇌 이상 신호를 의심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신호는 일시적 증상 후 회복, 의학적으로는 일과성 허혈 발작, 흔히 티아이아이라고 부릅니다. 앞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뇌혈관이 잠시 막혔다가 다시 열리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몇 분에서 수십 분 동안 다리에 힘이 빠지고 감각이 둔해졌다가도 금방 회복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증상이 사라졌으니 이제 별일 아니다 하고 안심해버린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 증상이 가장 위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과성 허혈 발작을 경험한 환자의 칠십오 퍼센트가 삼 개월 이내 실제 뇌경색으로 진행하며 그중 절반은 단 사십팔 시간 안에 발병합니다. 잠깐 증상이 사라졌다는 것은 오히려 큰 뇌경색이 곧 올 수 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 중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이십 분 만에 정상으로 돌아가 그냥 귀가한 분도 있었습니다. 다행히 가족들이 불안해 다음날 병원에 모시고 와서 작은 뇌경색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었지만 그렇지 않았다면 며칠 안에 큰 뇌경색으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이렇게 다리에서 나타나는 일곱 가지 뇌경색 전조 신호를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이 중에서 경험해본 증상이 있으신가요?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말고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들으시고 마음이 무거워지셨을 수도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부터는 희망적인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뇌경색은 무섭지만 사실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생활습관 관리만으로도 예방이 가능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와 유럽 신경학회의 공식 발표에서도 확인된 내용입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절대 늦지 않습니다. 제가 독일에서 진료할 때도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꾸어 완전히 다른 삶을 사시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먼저 혈압 관리가 가장 기본입니다. 이상적인 목표는 백이십에 팔십 정도입니다. 이미 고혈압이 있으신 분이라면 최소 백삼십에 팔십 정도까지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고혈압 일기 단계라고 부르며 적어도 이 단계까지 관리해야 혈관과 뇌를 지킬 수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고 기록하는 습관이 필요하며 특히 아침에 일어나 삼십 분 정도 지난 뒤 측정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혈압이 높으면 혈관벽에 미세한 손상이 생기고 그 자리에 콜레스테롤이 달라붙어 혈관이 좁아집니다. 반복되면 뇌경색으로 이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다음은 혈당 관리입니다. 건강한 분은 공복 혈당 백 미만, 식후 두 시간 혈당 백사십 미만을 유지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이미 당뇨가 있으신 분은 담당 의사와 목표치를 상의해 조절해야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공복 백삼십 미만, 식후 두 시간 백팔십 미만을 권장합니다. 혈당이 높으면 혈관벽이 손상되고 뇌경색 위험이 최소 삼 배 이상 높아지므로 당뇨 환자분들은 혈당 관리가 곧 뇌혈관 보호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꾸준히 관리해야 합니다. 콜레스테롤 관리도 중요합니다. 특히 엘디엘, 흔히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엘디엘은 혈관벽에 달라붙어 기름 찌꺼기를 만들어 혈관을 좁히거나 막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은 혈관 속 엘디엘을 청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포화지방이 많은 기름진 음식, 가공육, 튀김류를 줄이고 등푸른 생선인 연어, 고등어, 청어를 주 이, 삼 회 섭취하세요. 호두, 아몬드, 아마씨 같은 견과류와 올리브유, 카놀라유 등 불포화지방도 도움이 됩니다. 녹황색 채소와 베리류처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은 혈관벽을 튼튼하게 지켜줍니다. 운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빠르게 걷기입니다. 하루 삼십 분, 주 오 회 정도가 적당하며 옆 사람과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는 부르기 어려운 속도가 이상적입니다. 이 정도만 꾸준히 해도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생활습관 중 금연은 필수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직접 손상시키기 때문입니다. 술은 남성 하루 두 잔, 여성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고 충분한 수면도 꼭 챙기세요. 잠이 부족하면 혈압과 혈당이 모두 올라갑니다. 이제 집에서 스스로 해볼 수 있는 간단한 자가 체크법을 알려드립니다. 하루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첫째, 의자에 앉아 팔짱을 끼고 일어나 양쪽 다리 힘이 균형 있게 들어가는지 확인합니다. 둘째, 눈을 감고 제자리에서 삼십 초 서보며 중심을 잡는지 체크합니다. 셋째, 양쪽 발바닥을 손으로 만져 감각 차이를 비교합니다. 넷째, 일직선 위에서 열 걸음 정도 걸어보며 비틀거리거나 균형이 무너지지 않는지 확인합니다. 이 네 가지 중 한 가지라도 이상이 있다면 조금 쉬면 괜찮겠지 하고 넘기지 마시고 증상 시작 시간을 기록한 뒤 즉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내일 아침부터라도 이 체크법을 직접 해보시고 결과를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습니다. 가족과 함께 해보면 더욱 안전합니다. 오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면 다리에서 나타나는 뇌경색의 일곱 가지 전조 신호를 조기에 알아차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였습니다. 작은 신호, 마지막 경고, 평생의 후회. 이 세 단어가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제 여러분은 예방할 수 있는 지식을 갖췄습니다. 다리는 단순히 몸을 지탱하는 기둥이 아니라 뇌가 보내는 경보 장치입니다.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정한결원장건강연구소 채널에서 시청 중인 곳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주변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삶을 지키는 중요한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